자, 이번 가수는 또 우리 참 어, 봉사하는 많이 하는 가수로 어, 이름이 나 있어요. 뭐, 박주현 양. 에, 이 노래 괜찮아요. 그죠? 항상 봐도 노래가 영원한 사랑이라고 있는데 사랑은 영원한 거 아닙니까?
감사합니다.
그렇죠.
어, 그 사랑은 어, 영원해야지 가다가 말고.
영원하셔야죠.
아, 우리야 영혼은 벌써 영혼이 일단 올로 하늘로 올라가 있어요.
예. 우리 장단장님하고 사랑.
그 영혼은.
예, 영원하세요.
예, 영혼은.
아, 노래는요, 어, 제목대로 간다고 그래서 영원한 사랑 좋잖아요.
그러니까 영원해요. 예.
네, 네.
좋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영원해야 된다고.
아, 그리고
그래, 박주현 씨가 불러봅니다. 영원한 사랑. 음악 갑시다. 아이.
사랑해, 사랑해, 당신만을 사랑해. 이 생명 다 바쳐서, 이 목숨 다 바쳐서 당신 사랑해요. 영원히 영원히 사랑해요. 영원히 당신의 불행부터 당신의 행복까지 모두 사랑해요. 험난한 세상살이 우리를 갈라놔도 우리의 사랑만은 영원한 것. 불같은 마음으로 서로를 사랑해요. 우리의 행복만은 영원한 것. 당신의 모든 것을 영원토록 사랑해요. 험난한 세상살이 우리를 갈라놔도 우리의 사랑만은 영원한 것.
불같은 마음으로 서로를 사랑해요. 우리의 행복만은 영원한 것. 당신의 모든 것을 영원토록 사랑해요. 당신의 모든 것을 영원토록 사랑해요. 영원토록 사랑해요.
네, 아, 어, 네. 그래요. 아, 영원한 사랑 잘 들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또, 아, 우리 저 그, 네. 아유, 안은순 씨는 뭐 옛날에 권투했어요?
네, 됐습니다.
어, 무슨 급입니까?
안 가르쳐 드립니다.
장난하는 거야? 뭐야, 저, 한번 하자는 거야, 뭐야, 이거?
뭔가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 보여드릴 게 없습니다.
예. 아, 그래요? 그러면 좋은 노래 하나 있는데 내가 한번 알았어요.
네. 네.
이 노래. 못 잊겠어요.
못 잊겠어요. 네.
저, 김수희 씨의 못 잊겠어요, 아니에요.
아닙니다.
예.
예.
한번 불러볼까요?
네.
본인 노래잖아요.
네, 제 노래입니다.
제일 힘차게 만든 노래. 못 잊겠어요.
네, 맞습니다. 네.
안은순이가 부릅니다.
오륙도 돌아가는 길목에 서서 사랑한다 말을 해놓고 이제 와서 후회를 하네요. 처음부터 사랑한다 하지나 말 것을 뒤돌아서 후회를 하네요. 떠나가는 백고동 소리에 매달려왔건만 숙자는 보이질 않네. 숙자야 돌아와 다오.
푸른 물결 일렁이는 오륙도에서 사랑한다 말을 해놓고 뒤돌아서 후회를 하네요. 처음부터 사랑한다 하지나 말 것을 뒤돌아서 후회를 하네요. 떠나가는 뱃고동 소리에 매달려왔건만 숙자는 보이질 않네. 숙자야 돌아와 다오. 떠나가는 뱃고동 소리에 매달려왔건만 숙자는 보이질 않네. 숙자야 돌아와 다오.
야, 예, 예, 예. 아, 네. 한마는 부동산이 아니고, <laughs> 네. 한마는 무등산입니다. <laughs> 그냥 뭐 슬쩍 던져본 거지요. 이걸 좀 새롭게 해달라고요? 이덕화 목소리로. 하세요. 채호가 불어요. 한마는 무등산. 아, 좋아.
무등산아 마을에다오 입속되어 말 좀 해다오. 표봉암 종소리에 산새도 님 그리워 잠 깨어 눈 비빌 때 저 멀리 천둥소리 까치도 숨죽이고 그날 가신 내 사랑 목매어 불러본다. 구름 타고 가시어서 바람 따라 가시어서 아, 그리운 내 님을 무흐등 사랑 말해다오. 무흐등 사랑 말해다오. 입속대야 말 좀 해다오. 서석대 봄바람이 오월에 내 사랑을 봄비에 꽃 필 적에 아주 멀리 가신 님을 까치도 슬피 울고 그날 가신 내 사랑 목매어 불러본다. 구름 타고 가시어서 바람 따라 가시어서 아, 그리운 내 님을 무흐등 사랑 말해다오. 아, 그리운 내 님을 무흐등 사랑 말해다오.
이야, 예, 예. 오, 좋아요.
니나노 차차차 유랑극단 여기까지입니다. 아, 우리 김훈 선배님 노래 남았죠. 아, 정말 이, 이 노래 이거 아주 잘 만드는 게 정말 보낼 수밖에, 어, 정말 보낼 수밖에 없었던 어, 날이 있었겠죠. 그죠? 니나노 차차차 유랑극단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채널을 고정해 주신 분 더욱이 더욱 감사하고요. 다음 주에 또 좋은 프로그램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니나노 차차차 유랑극단 보낼 수밖에 김훈 씨 노래 들으면서 막 닫겠습니다. 웃으면 뭡니까?
복이 와요.
그죠?
네.
니나노 차차차 유랑극단 하면 웃는 건 아실 겁니다.
네.
예. 자, 그러면 다음 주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김훈 선배님. 오시려면 오시고 가시려면 가시고 보내줄 수 없나요? 네, 자, 자, 니나노 차차차 유랑극단.
그렇게도 사랑했던 당신이지만 떠나야만 하신다니 이렇게 보낼 수밖에. 잊으라는 그 말만은 남기고 가지 마오. 만나는 그날까지, 만나는 그날까지 안녕을 빌면서 보낼 수밖에. 그렇게도 사랑했던 당신이지만 떠나야만 하신다니 이렇게 보낼 수밖에. 잊으라는 그 말만은 남기고 가지 마오. 만나는 그날까지, 만나는 그날까지 안녕을 빌면서 보낼 수밖에. 잊으라는 그 말만은 남기고 가지 마오. 만나는 그날까지, 만나는 그날까지 안녕을 빌면서 보낼 수밖에.